어.
지금 방송 시작했습니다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욕, 욕은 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음, 방송, 방송에, 음, 방송에 목소리 좀 이야기를 해, 저, 저 방송에,
아, 자, 잠시만요. 야, 정세현! 정세현!
아, 네,
너 음소거 해.
네.
예, 말해주십시오.
야, 얘들아, 뭐 하고 있어?
아, 그 수영이 라이브,
아, 지금 방송하고 있어, 지금 나는.
뭐 하고 있다고?
방송, 방송, 방송.
스- 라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음, 근데 그, 그거 왜 나갔어?
내 목소리 나올 텐데. 뭐 말, 아, 나 게임?
어,
나는 좀 쉬고 싶어서.
어.
예, 오늘은 노방종 할라나 봅니다. 아, 자, 이거, 노, 그 노래, 노래 그거 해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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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지금 이거, 검정고무신 노래 듣고 있는데, 이거, 저작권 걸려도, 이, 저작권,
근데 나도 이거 놓치면
네.
이 나오는데, 이거.
이지선 삼십삼 님, 제가, 제가 오늘 산 물건으로 이지선 삼십삼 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얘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 어릴 적 신던 못생긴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못.
예?
네, 그냥 웃는 척입니다. 이해해 주세요.
예?
그냥 못생긴이란 말이 나와서 좀 웃겨서 그랬습니다. 음, 하긴 검정 고무신이 못생겼긴 하죠.
예. 신으셨던 추억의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못생긴 기억이
집. <laughs> 아, 나 진짜. 자, 요거, 요거를
야, 주원아, 너 아까 말했었던 거 다시 말해봐. 벌써 검정 고무신.
검정 고무신 예전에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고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laughs> 아, 나 진짜.
얘, 얘 뭐라고 다시 불러봐.
어, 어, 엄마와 아빠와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나도 해볼게. 엄마, 아빠, 또 어렸을 시절 헐렁하고 못생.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도 훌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어린 시절에 헐렁하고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어린 시절에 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 시절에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엄마 시절에는 도끼 할머니 시절에는 언제나 언제나 못생긴 아빠. 엄마 아빠 시절에 헐렁하고 못생긴 라바스.
할아버지 할머니 어릴 적 신던 못생긴 검정 고무신.
아, 뇌졸.
엄마 아빠 시절엔 헐렁하고 못생긴
엄마, 아빠도 어린 시절에 얼른 <laughs> 잠깐만, 얘들아.
할아버
얼른.
엄마 아빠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신으셨던 추억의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왜 이렇게 이거 웃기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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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연아.
어?
그거 미안한데 다시 좀 들려 줘 봐.
아, 잠시만.
엄마 아빠 시절에는 헐렁하고.
아, 저 잠시만요. 저 이거 그, 저 노래 들려야 돼가지고 이 저작권 좀 걸리고 봐.
음.
잠시 음성 좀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얘 근데 진짜 가사야? <laughs> 아니 진짜 가사가 왜 이렇게 구려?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야야, 다시.
엄, 할머니, 할아버지 어린 시절에도 있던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 어린 시절에.
엄마, 아빠도 어린 시적엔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야야, 수연아, 그 영상 다시. 그 노래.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어, 신던 헐렁하고 못생긴
아니, 뇌졸중.
야, 그냥 검정 고무신 너무 신기 싫어서 있잖아. 이걸로.
야야, 그 노래를 반대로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어, 어, 헐렁하고, <laughs> 헐렁하고 잘생긴 하얀 고무신.
아니지, 헐렁하다고 했잖아. 튼튼하고 잘생긴 허- 검정 고무신.
아, 맞아. 아니지, 이렇게, 어, 단단하고 잘생긴 하얀 고무신.
음, 튼튼하고 잘생긴.
아, 튼튼하고 잘생긴 하얀 고무신. 근데 너네들은 그러면 하얀 고무신 신고 싶어?
헐렁하고 못생긴.
검은 고무신 신고 싶어?
나 같으면 하얀 고무신 신을 것 같아.
그니까. 아, 잠깐만, 수연아, 근데 그거는 헐렁하고 못생,
<laughs>
헐렁하고.
아,
아니, 왜 갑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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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 꼬마.
꼬마야, 꼬마야, 자살.
어, 지영이 저 노래 낫다. 들어, 제대로.
아, 뇌절이지. 아, 난 너희랑 노는 게 진짜 즐겁다. 어, 잠깐만. 야, 얘들아. 이제야 겨우 아홉 시 삼십삼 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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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 게임은 나중에 하려고? 그래, 우리 나중에 하자. 좀 얘기하자, 우리.
음.
나도 휴대폰 배터리 없는데 지금
나도 마침 배터리가 없으면
뽑고 가만히만 두고 있는 거야. 헐렁하고, 검정고,
헐렁하고
못생긴.
라바 고무신.
야야, 하- 야야, 우리 그 눈치 게임 할래?
헐렁하고 못생긴 급식왕 라바 고무신.
누가, 어, 이거는 일단 짧긴 한데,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고무신 이 세 파트를 셋이서 해야 돼. 자, 준비 시작.
아유, 헐렁하고.
못생긴. 야, 다시. 주원아, 아니, 네, 얘들아, 다시 시작.
아니, 누가 헐렁하고 해. 그 다음에 누가 못생기고 하고 나는 마지막에 고무신 할래. <laughs>
아니, 왜 안 해?
아니, 찬영아, 너가 해봐라.
헐,
그러면 수연이가 그거 헐렁하고를 하기 싫은가 보다.
못생긴,
헐렁하고
못생긴,
라바 고무신.
라바치킨.
라라라 라라라 라바 채채 뭐 랄랄랄라바 랄랄랄라바 라바라바 라바는 먹을 수 없어.
뭔데?
어. 야.
뭐야, 사이렌 소리 울리니까, 야야, 얘들아. 그거 떠오르지 않나? 야야, 그거, 은찬이, 야야, 그거, 은찬이 가방 뒤에 있는.
응. 어허.
<laughs> 야야야야, 잠깐만, 이유 이유 하니까 은찬이 가방에 그 달려있던 꿀꿀 그 아 그 은찬이 가방에 달려있던 그 그, 그 오백 킬로그램짜리 호루라기 막 하면은 코에서 막 돼지가 콩 꿀꿀 소리를 안 내고 돼지가 막 엄청 시끄러워 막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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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내고.
아, 그니까. 야, 얘들아. 근데 너희들은 우리가 했던 것 중에서 뭐가 제일 웃겨?
아, 그거 말이야.
혹시 검정 고무신?
어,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예, 그럼 검, 예, 얘들아, 그럼 검정 고무신 다시 콜?
아, 찬영아, 잠만 해볼게. 내가 은찬이 가방에 있는 호루라기로 해볼게. 돼지 모양의 무거운 호- 호루라기 오백 오백 킬로그램 고 오백 킬로그램 이상한 소리 나는 돼지 돼지 오백 킬로그램의 대, 어, 몸무게 오백 킬로그램의 이상한 소리 나는 호루라기.
아, 야, 야, 그거. 달리기 빠른 날, 너만한 날 붙잡아. 잡으려고 해도 검은 액체 죽지.
달리기 빠른 돼지는
나를 잡다가 검은 액체 돼서 죽지. 날 잡다가 액체 돼서 죽는다. 아니, 또 웃긴 거 뭐 있지? 엄청 웃긴 거? 얘들아, 또 엄청 웃긴 거 뭐 있지?
엄청 웃긴 거. 날 잡다가 저 멀리 하늘 끝까지 천발 달려가.
아니, 그거 말고. 얘, 얘, 주, 야, 얘들아. 근데, 주원아, 우리 무서운 스시 내일 할 거야?
어,
그럼 우리 나중에 아이언, 아이언 게임 또 하자.
그래. 야, 아이언 게임에서 우리, 응?
야, 야, 근데,
뭐? 야, 우리 아이언 게임 있잖아. 거기서 최대한, 어, 음,
응.
음, 음, 음,
아니, 뭐 하고 있는데 게임이야, 얘들아?
음.
잠깐만. 어, 잠깐만 얘들아, 나 엄마한테 그 학교에서 배운 마술 보여주고 올게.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아니, 엄마,
엄마 아빠도 어린 시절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보여줄게.
<laughs>
해열제, 아이, 항생제.
아니, 뭐냐고? 뭐야?
야, 얘들아, 나 약 좀 먹고 올게, 약.
잠깐만.
응.
보고 있는데 진짜.
야, 엄마가 내가 보여준 마술, 기껏 마술 보여줬더니 안 신기하다고 해서 엄마를 코 납작하게 할 거야.
어.